안녕하세요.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. 오늘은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 이천이십사 타경 오만 오천오백십삼 호 경기도 성남시 수정구 상적동 백구십 번지 사십구 호 소재 지하 일 층 지상 일 층의 토지면적 이백구십사 점 영삼 평, 건물 면적 이십구 점 구 평, 제시외 삼십 점 이오 평의 단독주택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. 본건의 감정가는 삼십삼억 사천칠백삼십삼만 원이고 도래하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육일 삼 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사십구 퍼센트인 십육억 사천십구만 원입니다. 본건은 경기도 성남시 수정구 상적동 청계산주유소 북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단독주택, 임야 등이 혼재하는 지역으로 주변 환경은 보통입니다. 본건은 북측으로 노폭 약 오 미터 내외의 포장도로에 접하여 본건까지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엔 노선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고 근거리에 지하철 신분당선 청계산 입구역이 소재하는 등 전반적인 대중교통 사정은 무난합니다. 본건은 천구백팔십이 년 구월 십칠일에 보존 등기된 세면벽돌조 세면 기와지붕 지하 일 층 지상 일 층의 단독주택으로 외벽은 페인팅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 도배 및 일부 타일 붙임 마감이고 바닥은 장판 및 타일 깔기 마감이며 창호는 샤시 창호 마감이고 단독주택으로 이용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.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 설비 및 급배수 설비, 난방 설비, 도시가스 시설 등을 구비하고 있습니다. 본건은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 내 부정형 토지 위에 지하 일 층, 지상 일 층의 단독주택이며 제시외 건물 포함하여 일괄 매각입니다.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사항을 확인 바라오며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. 위 매각기일에 경락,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